육조단경 십육. 근기. 선지식들아, 만일 매우 깊은 법의 세계에 들고자 하면 반야삼매에 들고자 하는 사람은 바르게 반야 바라밀의 행을 닦을 것이며 오로지 금강 반야 바라밀경 한 권만 지니고 읽으면 곧 자성을 보아 반야삼매에 들어가느니라. 이 사람의 공덕이 한량없음을 마땅히 알아야 한다. 경에서 분명히 찬탄하여, 찬탄하였으니 능히 다 갖추어 설명하지 못하느니라. 이것은 최상승법으로서 큰 지혜와 높은 근기의 사람을 위하여 설한 것이다. 만약 근기와 지혜가 작은 사람이 이 법을 들으면 마음에 믿음이 나지 않나니 무엇 때문인가? 비유하면 마치 큰 용이 큰 비를 내리는 것과 같다. 염부제에 비를 내리면 풀잎이 떠다니는 듯하고 만약 큰 비가 큰 바다에 내리면 불지도 않고 줄지도 않는 것과 같으니라. 대승의 사람은 금강경 설하는 것을 들으면 마음이 열려 깨치고 안다. 그러므로 본래 성품이 스스로 반야의 지혜를 지니고 있어서 스스로 지혜로서 보고 비추어서 문자를 빌리지 않음을 알라. 비유컨대 그 빗물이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님과 같다. 원래 용왕이 강 바다 가운데서 이 물을 몸으로 이끌어 모든 중생과 모든 초목과 모든 유정, 무정을 다 윤택하게 하고 그 모든 물의 여러 흐름을 다시 큰 바다에 들어가고 바다는 모든 물을 받아들여 한 몸으로 합쳐지는 것과 같나니 중생의 본래 성품인 반야의 지혜도 또한 이와 같으니라. 근기가 작은 사람은 단박에 깨치는 이 가르침을 들으면 마치 근성이 작은 대지의 초목이 큰 비를 맞고 모두 다 저절로 거꾸러져서 자라지 못한 것 같나니 작은 근기의 사람도 또한 이와 같으니라. 반야의 지혜가 있는 점은 큰 지혜를 가진 사람과 또한 차별이 없거늘 무슨 까닭으로 법을 듣고도 곧 깨치지 못하는가? 삿된 소견의 장애가 무겁고 번뇌의 뿌리가 깊기 때문이다. 마치 큰 구름이 해를 가려 바람이 불지 않으면 해가 능히 나타나지 못한 것과 같다. 반야의 지혜도 또한 크고 작음이 없으나 모든 중생이 스스로 미혹한 마음이 있어서 밖으로 닦아 부처를 찾음으로 자기 성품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이같이 근기가 작은 사람일지라도 단박에 깨치는 가르침을 듣고 밖으로 닦는 것을 믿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마음에서 자기 본성으로 하여금 항상 바른 견해를 일으키며 번뇌 진로의 중생이 모두 다 당장에 깨치느니라.
마치 큰 바다가 모든 물의 흐름을 받아들여서 작은 물과 큰 물이 합하여 한 몸이 되는 것과 같으니라. 곧 자성을 보며 안팎으로 머물지 아니하고 오고감에 자유로워 집착하는 마음을 능히 없애어 통달하여 거리낌이 없나니 마음으로 이 행을 닦으려면 곧 반야바라 밀경과 더불어 본래 차별이 없느니라 했다. 예, 성철 스님의 해설. 반야삼매. 식심견성하면 반야삼매라고 육조는 말했다. 예, 금강경을 예, 매우 강조하십니다. 육조 단경 육조 스님께서도 예, 금강경은 제가 읽어본 금강경 책을 여러 개를 읽어봤는데 그 중에 청담 스님이 예, 금강경 대강자가 최고였습니다. 예, 제가 뭐 모든 책을 보지 못했으니까 예, 제가 본 중에는 예, 청담 스님이 금강경 대강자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예, 이 이상의 책이 나올, 나올까 세계 역사상에 예, 이 이상의 책이 쉽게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일, 계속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금강경 대강자를 읽기 힘드신 분은 예, 제가 읽어드린 것을 계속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깨달은 분이, 예, 성불하시는 분이 나와서 이 세상을 예, 맑고 깨끗하게 바르게 이끌어 주시길 예, 바랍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